이름 가운데 업장을 소멸하는 다라니다. 그래서 이름이 뭐죠? 파업장, 깨뜨릴 파자입니다. 업장을 깨뜨린다. 업장을 물리친다. 업장을 소멸시켜준다 하는 뜻입니다. 파업장 다라니. 그리고 병을 낫게 해서 수명 장원하게 한다는 연수다라니. 이제 대비주 박사님들이 되셨습니다. 연수다라니입니다. 밤에 여러분들이 주무시기 전에 어떤 생각을 하게 됩니까? 어떤 생각이 밀려옵니까? 때로는 여러분들이 가장 애지중지하는 가족들, 걱정이 갑자기 몰려올 때가 있죠. 없는 분 손 들어보세요. 없습니까? 아, 대단하십니다. 네. 걱정은 다시 복습해 봅시다. 걱정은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 중입니까? 걱정이 뭐 아플까봐 걱정, 뭐 원하는 대로 안 될까봐 걱정이잖아. 그죠? 아픈 생각을 하는 거예요. 아픈 이미지를 떠올리는 거예요. 원하는 것이 있는데 원하는 것이 안 된 상황을 생각하고 있는 중입니다. 생각이 뭔가 하면 생각이 힘이잖아요. 힘. 창조력이고 요즘 이야기하는 끌어당김의 힘이고 초대하는 힘이고 모이게 하는 힘입니다. 그러니까 그런 생각을 하는 것은 그런 것들, 그러니까 아플까봐 아픈 이미지를 모이게 합니다. 또 원하는 대로 되지 않는 상황 이미지를 모이게 합니다. 내 마음에. 그래서 그것이 내 마음의 이미지로 만들어지고 있는 중입니다. 내 마음에 만들어진 것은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내 마음 속에 있는 내용물이 덩어리가 돼서 서서히 단단해져서 굳어져서 물질화돼서 실제 삶의 현실로, 상황으로 모습을 드러낼 우려가 있게 되잖아요. 그래서 걱정할수록 걱정할 일이 많아진단 말이에요.
그리고 걱정할 때는 내 기분이 나빠져요. 그죠? 기분 나쁜 게 뭔가 하면 스트레스입니다. 걱정을 많이 하면 기분이 많이 나빠져서 스트레스가 많이 쌓이게 되는 거예요. 이게 바로 업이고 생각이 업이잖아요. 신구의 중에 의 업이 생각입니다. 생각으로 짓는 업이에요. 이것이 내 마음속에 덩어리가 되어버리면 그것이 장애가 되는 건데, 어떤 장애가 되는가 하면 마음이 아프고, 마음이 아프면 마음하고 몸은 또 서로 관련이 있습니다. 심신상관입니다. 마음이 걱정에 사무쳐서 우울해지면 어때요, 여러분들? 요걸 한나절만 계속 해보세요. 보통 한 3시간 되면 굳어집니다. 3시간. 그리고 3일 되면 더 굳어지고, 한 3개월 동안 계속 이런 스트레스가 계속 지속되면 정말로 몸이 막 힘들어집니다. 그래서 이 가슴이 답답해진다거나 막 신경성으로 소화가 잘 안 된다거나 이런 일이 벌어지잖아요. 이 걱정이 이렇게 해로워요. 걱정이 그래서 탐진치의 대표주자입니다. 이것도. 그래서 탐진치 삼독심을 버려라. 독이다, 독이다. 삼독, 독입니다. 내 마음을 아프게 하고 내 몸을 아프게 하고. 그리고 걱정하는 그 대상이 있잖아요. 걱정하는 대상을 만나게 되면 여러분들 어떤 마음이 어떤 말을 하게 됩니까? 잔소리를 하게 되고 그대로 전달돼요. 표정만 봐도 전달이 돼요. 생각만 해도 전달이 돼요. 그래서 그 걱정하는 대상, 여러분이 사랑하는 가족들한테도 도움이 안 되고 내 마음과 내 몸 건강에도 도움이 안 돼요. 그래서 걱정이 쌓이게 되면 이것이 스트레스가 쌓여서 이것이 병이 되는 이것을 화병이라고 그러잖아요. 그죠? 그런데 이것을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걱정이 몰려오는 것을 느낄 때 걱정에 빠지지 말고 뭘 해야 될까요?
다른 일로요.
다른 일을 해야 됩니다. 뭐 정답은 항상 정해져 있습니다. 다른 일을 외우는 것은 바로 과거에 쌓여 있는 업장도 소멸하고 동시에 지금 몰려오고 있는 그 걱정을 축원으로 돌리는 거예요. 축원으로. 기도로 돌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 스트레스가 쌓여 있는 것들이 어느 정도 없어질까요? 여러분들이 걱정 몰려온 덕분에 그때 대비주를 한 3편 했다 그러면 어느 정도 이 쌓여 있는 이 덩어리가 좀 줄어들까요?
선낫 아주 어리틀 조금 조금 사라지겠죠. 조금 줄어들겠죠. 그죠? 거의 뭐 저울에 재도 거의 표시가 안 날 정도이지만 0.0001g 정도 혹은 그보다 더 적을 정도로 살짝 줄어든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 살짝 이것이 정말 큰 작용을 해요. 요 살짝이 빠져버리면 이게 이루어지질 않아. 뭐가? 어떤 업장이 현실로 나타나기 직전에 살짝만 요것을 줄여버리면 현실로 나타나지 않을 수 있단 말입니다. 어떤 몸병으로 안 나타나고 또 나타났다가도 살짝 요것을 줄이면 낫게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약사기도 기간 중에 특히 대비주를 치성심으로 독송하고 또 불공 올리고 그리고 신중님 전에 또 옹호를 청하고 조상님들께 공양을 올리잖아요. 그러니까 수많은 요인들이 모여서 100이 됐을 때에 어떤 안 좋은 현실로 만들어지는데 그 수많은 요인 중에서 우리는 업장에 해당되는 부분을 줄이고 없앤단 말이에요. 그리고 돌아가신 분들 영가에 해당되는 것들을 줄이고 없애고, 줄이고 없애면 없어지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요, 돌아섭니다. 걱정을 돌리면 그것이 오히려 힘이 돼요. 원이 되고, 미움과 화를 돌리게 되면 추진력이 돼요. 그러니까 안 좋은 것은 줄이고 긍정적인 것은 늘리는 그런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영적인 부분, 과거의 업장에 해당되는 부분, 지금 현재 어떤 심리적인 스트레스에 해당되는 것을 우리가 줄이고 없애고, 혹은 긍정적인 것은 치유력 같은 것을 늘리기 때문에 이 약사기도 기간 중에 우리가 건강을 더하고 또 삶에서 풍요를 더하는 그런 가피를 누릴 수 있는 거예요. 이 기도 원리를 설명 참 잘했죠? 예, 이럴 때 박수 한번 쳐줍시다.
여러분들 스스로에게 드리는 박수입니다. 날씨가 더워지고 또 비가 오락가락하고 이렇게 계절이 땀을 뻘뻘 흘려야만 오시고 가실 수 있는데도 이렇게 직접 나오셔서 함께 한 목소리로 한 마음으로 기도해 주신 여러분들 감사드리고, 또 실시간 채팅으로도 함께 하신 분들 또 뵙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여기서 지금 대비주 실시간 법회 동참합니다. 경주 최인환 영가 일체 부처님과 한자리하고 극락왕생하소서. 부처님 감사합니다. 스님 감사합니다. 일지 실시간 법회 동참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정희 해안정 실시간 법회 동참합니다. 스님 감사합니다. 이해호 실시간 법회 동참합니다. 스님 감사합니다. 모두 모두 감사합니다.